안녕하세요, 골든클럽입니다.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 메드팩토입니다. 메드팩토 신약 개발 회사, 현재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가 임상 이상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승인을 얻게 되면 대박이 나는 거죠. 이상이니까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아직은 계속 적자 상태이고 재무적으로는 뭐 <laughs> 많이 안 좋죠. 근데 음, 재무적으로 볼 수는 없는 게 어쨌거나 지금은 자본이 계속 들어가야 될 부분이 있고, 어, 항암제 관련돼서 신약이라는 게 실제로 임상이 유효성이 인정이 되고 나서 이게 뭐 라이센스가 팔릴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닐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하, 이게 뭐 임상 들어간 제품들이 모두 다 상용이 되고 그러면 좋겠지만 미끄러지는 경우들도 많죠. 그러면 뭐냐, 메드팩토 같은 경우도 역시 이게 우리가 관계자라고 치자고요. 의약업계 관계자라고 치자고요. 그리고 여기 실제 메드팩토 뭐 임직원이라고 하더라도 임상이 성공할지 실패할지를 몰라요. 실제 그것이 적용이 가능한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신청을 받아서 진행을 하는데 이게 예측이 가능한 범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효성에 대해서 검증이 이루어지기까지 리스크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어, 잘 된다면 좋겠지만은 사실 이렇게 좀 힘을 써서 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망가지면 아, 어려워져요. 상당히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높다는 거죠. 현재 주가보다 두 배가 순식간에 두 배가 오를 수도 있어요. 반대로 십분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접근하는 것이 좋냐? 만약에 신약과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신약과 관련된 종목 세 종목 정도를 묶어요. 그것도 세 종목 중에서도 비중을 그래도 가능성이 더 높은 종목, 가능성, 어, 성공 가능성이 더 높은 종목을 묶어요. 아, 비중을 높게 가요. 그거에 따라서 비중을 좀 차등해서 가지고 세 종목이 다 꽝이 될 수도 있고 <laughs> 세 개 중에 하나만 성공을 해도 나머지 두 종목 실패한 것에서 잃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수익을 내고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세 개 중에 하나만 찍어서 들어갔을 경우에는 리스크가 훨씬 큰 거죠. 또 세 개가 다 꽝일 수도 있죠. 그런 거, 세 개가 다 꽝일 가능성도 당연히 높아요. 신약이 쉬운 게 아니에요. 유행처럼 지금 막 개발하고 그래서 그런데 신약이 절대 쉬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돈이 벌리는 신약, 어마어마한 라이센스를 받고 팔릴 수 있는 그런 신약 또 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성공하면 주가가 대박이 나겠죠. 그러니까 가능성이 정말 높고 주가가 비싸더라도 그런 종목들 비중을 좀 더 하면서 세 종목을 묶어서 리스크 분산해서 가지고, 그리고 세 개가 다 꽝일 수도 있으니까는 적당하게 비중을 해야죠. 총 투자금 대비해서 뭐 일억 투자하면서 일억을 다 신약 종목으로 간다? 이거는 일억 주고 로또 수만 장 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로또를 일억 사겠어요? 그렇다면 물론 이제 로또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아, 비유하자면 그렇다는 거고요. 그렇다면 그거 그 리스크와 꿈에 대해서 비례할 만큼의 적은 비중이어야 되겠죠. 일억 투자를 한다면 한 뭐 오백만 원 해본다든지 세 종목 묶어서 좀, 나는 그냥 뭐 일억 투자하지만 천만 원은 날려도 돼. 천만 원 뭐 그냥 껌값이야 라고 생각이 든다면 천만 원 해도 되는 거고요.
그 정도 수준에서 접근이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단순히 메드팩토 한 종목에 대해서 임상이 될 거다라는 것만 확신해서 들어가는 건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한다. 이 정도까지 분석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골든클럽이었습니다.